몸이 아파서 한동안 술을 못 먹는데 오늘 시음회에서 조금 조금씩 먹었더니 살짝 그 분위기가 업돼가지고 <laughs> 그리고 어제 그 저는 가게를 끝나고 그 사 대 사이트 아시죠? 네이버도 들어가고 당근도 들어가고 유튜브도 들어가고 인스타 들어가면서 저희 클라비스 손님들이 리뷰 남기신 걸 매일 봐요. 어떻게 하셨나? 어, 근데 어제 당근마켓에 어느 분이 다른 데서 호계동으로 이사를 오셨는데 어, 여기 맛집이 어딜까요? 이러니 댓글을 엄청나게들 맛집을 다셨어요. 근데 다 만안구 맛집을 다셨더라고요. 범계인데, 범계동으로 지정이 돼 있는데, 근데 우리 여기 슬럼덩크 사장님 와 계신데, 여기 슬럼덩크라고 수제 햄버거집 있어요. 여기 젊은 사장님이신데, 어, 거기 어제 댓글이 어떻게 달렸냐면, 뭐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, 네 번째 슬럼덩크, 다섯 번째 클라비스, 가로 열고 바틀샵, 누가 이렇게 달아주셨더라고요. 맛집을. 그래서 어, 괜히. 그래서 저희 그 클라비스가 당근에서 제가 비즈 프로필이라고 해서 그 항상 이, 삼 일에 한 번씩 그 소식지를 올리는데, 여러분들이 한 많이 보시면 열 분 정도 보시고 적게 보시면 한두 분 정도 매일매일 보시는데, 어제는 오십칠 분이 보셨더라고요. 그분의 그 댓글의 효과인 것 같아요. 아마 슬럼덩크 사장님도 하고 계시면은 저보다는 한 팔십칠 분 보시지 않았을까. 저보다 더 잘 되시는 가게시니까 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제 조금 약간 저녁에 자기 전에 기분이 살짝 째졌었는데요. <laughs> 어, 그래서 오늘은 조금 경쾌한 노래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듣고 싶은 노래는 그냥 구두로 말씀해 주셔도 되니까 편안하게 말씀해 주세요. 오픈하셨어요? 혹시? 하고 계세요? 네. 저희 또 신입사원님 오셔가지고 오늘 그 여러분들이 신입사원이 오픈하는 와인은 더 맛있는 거 아시죠? <laughs> 네, 되게 코르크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오픈하기 때문에 본인의 손을 걱정해야 되는데, 신입일 때는 여러분 아시죠? 회사 처음 들어갔을 때 엄청 그 일에 대한 걸 신경 써야 되는데 그 옆에 앉은 여직원 걱정, 막 그런 걱정들 많이 하게 되잖아요. 오늘 어제 출근해서 이틀 됐는데, 어, 저희 우연히 손님으로 지난주에 오셨다가 저한테 픽업 되셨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<laughs> 어제부터 일하게 되셨는데, 어, 많이 또 뭐 사랑해 주세요. <laughs> 두 번째 곡은 어떤 신나는 곡을 해볼까요? 아, 신나는 곡이 뭐 있을까요? 제가 발라드 가수여가지고 별로 신나는 곡은 아는 곡이 많지 않은데, 음, 오늘은 여러분들이 다 아실 수 있는 만한 곡으로 또 준비를 해드릴게요. 오늘 와인 시음을 하고 와가지고 이 곡이 어울릴 것 같아요. 아로하 전해드릴게요. 아시는 분들은 같이 불러주세요. 춤추시면 와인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. 네, 자유롭게 뭔가를 표현해 주시면 돼요. 기다려 촛불 하나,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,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. 날 믿어준 너였잖아. 오, 나 바라는 건 오직 하나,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꿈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. 뭐라고요? 오케이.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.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. Cause your love is so sweet, you are my everything. 첫날 밤에 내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, 난 변하지 않아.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. Light of my life, you in my life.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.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. 이제 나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건 내가 아닌 당신입니다. 말로는 다짐할 수 없지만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때로는 친구처럼, 때로는 애인처럼, 눈 감는 그날까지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하나라는 마음으로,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, 아픈 마음도 함께 기쁜 마음도 함께 나눠 가졌으면 해. 약속해. 힘들 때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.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. Cause your love is so sweet, you are my everything. 첫날 밤에 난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. 난 변하지 않아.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. Why you light up my life, you the one in my life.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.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. The light of my life, you the one in my life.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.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. Forever is your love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로하 전해드렸습니다. 다 아시는 곡인 것 같아요. 우리 어머님도 왼쪽 오른쪽 흔들어 주셨고, 저쪽에 계신 여자분도 왼쪽 오른쪽 흔들어 주셨고, 또 여기 하얀 옷 입으신 언니도 뭔가를 하셨던 것, 하셨던 것 같아요. 제가 눈 감고 부르고 있지만 다 보입니다, 여러분. 액션이. 몇 잔 나올까요? 그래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여덟, 네. 어, 그래도 여기 어머님 한 잔, 또 저쪽에 여자분 한 잔, 또 우리 여기 하얀 옷 입으신 분 한 잔, 네. 저도 한 잔 주세요. 안 먹어봤으니까. 네, 한 잔을 알아서 따라 드릴 테니까 조금씩 나눠 드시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직원들도 먹어봐야 되니까. 네. 그 저희 그 메뉴 중에 그 소세지 플래터라고 그 소세지하고 그 샤키테리 종류 중에 잠봉을 공수해 주시는 역삼역에 호 샤키테리라고 하는 맛집이 있어요. 역삼역 엄청 맛집인데 소금집처럼 그런 잠봉이나 이런 샤키테리 종류를 직접 만드세요. 그 사장님이 저희 단골 손님이신데, 그래서 저한테 그 소세지랑 샤키테리를 공수해 주셔서 제가 그걸로 이제 안주를 하고 있는데, 그 사장님께서 요 와인을 추천해 주셨어요. 본인 가게에 있는데 여기도 하면 좋겠다고 말씀하셔가지고, 근데 제가 여기 프랜차이즈라 다른 와인을 넣을 수 없어서 어, 이제 앞으로는 넣게 될 수도 있는데 어, 이전까지는 그냥 저희 여기서 주시는 와인만 판매를 하느라고 메뉴에 못 넣었는데 오늘 처음 먹어봅니다. 섹슈얼 초콜릿, 네, 맛있는 와인, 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